아, 우리 남굴사 이천십오 년 오월 이십오일 오십 밀리미터 시추 케이싱 작업이 이 시작이 됐던 결정적인 제보가 바로 현장에서 약 칠십 미터 떨어진 이 폐공, 어, 약 그 백오십 밀리미터 이 폐공이 중간에 막힌 부분을, 어, 이렇게 수리를 해서 지하수를 좀 쓰려고, 어, 작업하던 중에 결국, 어, 밑에서 울리는 그러한 사람의 그러한 작업 소리로 인해서 결국 그 땅굴 징후에 대한 확신을 갖고 결국 경기도 남양주 수석동, 어, 야산에서 남굴사, 어, 이천십오 년 오월 이십오일 요와 일에 땅굴 작정명으로, 어, 녹취 작업을 위한 오십 밀리미터 시추 케이싱 작업을 하게 된 그러한, 어, 실질적인 이 백오십 밀리미터 이 시추 케이싱이 제보를 한 겁니다. 녹강에 보존이 되어 있는 이 백오십 밀리미터 시추 케이싱입니다. 자, 여기서 현장까지 약 한 칠십 미터 정도. 아, 지금 위에서 우리 이창호 목사님과 김성식 본부장님이 작업 중에 있습니다.
아니, 나는 저거
자, 우리 그, 어, 김성식 총괄본부장님하고 우리 이창호 목사님께서 지금 현장에 예, 지금 뭔가 작업을 하는데, 자, 이창호 목사님, 지금 그 어떤 작업을 하고 있습니까? 여기 보니까 우리 현장인데, 녹취 현장인데 지금 뭐, 어, 큰 그 가파를 씌워놨는데요.
아니, 지금 사용을 못하니까 지금 여기가 우리가 녹음하는 현장인데요.
예.
지금 십삼 점 오 미터부터 밑으로 지금 이게 파쇄가 됐어요.
아, 그러면 이제 그, 어, 일월 십일일 날 우리가 마지막으로 그 제트모터를 교체할 때도 상당히 일부가 파쇄됐잖아요.
네, 그래서 그 다음에 그게 자체가 덮여서
그러니까 그, 그날이 이 일월 십사일 날 어, 십삼 점 오 미터가 완전히 파쇄가 돼가지고, 어, 그때부터 이제 제트모터가 전혀 이제, 에, 올라오지 못하도록 십삼 점 오 미터가 완전히 파쇄돼서 지금 결국 무너진 상황이죠.
묻혀버렸어요, 지금 밑에. 네, 막혀버렸죠, 완전히.
그 폐공이 된 상황이죠, 그러면.
예, 예.
그래서 이제 그걸 우리 남굴사가 지금 뭔가 그걸 뚫어야 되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지금 뭐 어떻게 연구 중에 있습니까?
아, 근데 이게 뭐 사실 노력은 하고 있는데 여러 가지 좀 애로사항이 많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지금 뭐 방법은 연구하는데 아직 결론이 나지 않아요. 그래서
아, 우리 남굴사 우리 기술 개발팀이 뭐 에어워터 컨트롤 펌프나 또 이번에 여기서 최초로 그 제트 모터까지 개발을 했습니다. 아, 이 부분을 저희들이 지금 어, 십삼 점 오 미터를 돌파하기 위한 지금 뭐 기술적 부분을 지금 연구하고 있고, 또 연구하는 과정이 상당히 그렇게 뭐 또 힘든 어려운 환경 속에 처해 있습니다. 그럼 지금 전혀 어, 녹음을 지금 못하고 있는 거죠.
못해죠. 물을, 물을, 물이, 물도 뺄 수 없고 거기 들어갈 수 없게 딱 다 막아버렸어요, 밑에서. 이건, 그러니까 이거는 쉽게 말해서 공격을 당한 거지, 우리가.
어, 북괴군의 지하에서 공격을 당하고, 그리고 우리가 여기 수석동 녹취 시스템은 그 물을 다 빼고, 그러니까 제타 모터를 물을 다 빼고 난 후에 특수 핀 마이크로 그동안 이제 우리가 아, 어, 북괴군의 그 땅굴 자극과 관련된 소리를 많이 녹취하는데 실질적으로 제트 모터 시스템이 결국, 어, 큰 성과를 이뤘지 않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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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그렇죠. 근데 지금 최근에는 이제 그게 완전히 무력화 돼가지고 좀 문제가 생겼습니다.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이제 십삼 점 오 미터 밑에 하단부가 완전히 박살 나가지고, 어, 무너지는 바람에 뭐 우리가 위에 그 녹취할 수 없도록 얘들이 그렇게 파괴하는 바람에 물을 뺄 수가 없으니까.
예, 완전 파괴. 그러니까 지금 제가 보니까 이게 그, 그 단단한 청암이 구조가 그렇게 한, 한 번에 이렇게 다 무너져 내렸다는 거는 자연적으로 있을 수가 없는 일이죠.
어, 그러니까 작년 십이월 중순부터 그러한 요란한 소리가 결과적으로, 어, 일월 십사일 완전히 십삼 점 오 미터가 완전히 파쇄가 되는 바람에 남굴사 지금 녹음 시스템 자체가 전-, 완전히 무력화돼서 뭐 실제로 녹음을 녹취를 못하니까 지금 이렇게 가파를 씌우는 거죠. 어, 우리 그 김성지 총괄본부장님, 그럼 일단은 뭐 그 우리 남굴사 기술개발팀들이 지금 연구를 하고 있는데, 연구하고 그게 완성되어질 때까지는 사실상 현장 녹음이 지금 사실상 중단된 겁니까?
예, 그렇다고 봐야죠.
예, 지금 이것이 바로 우리 남굴사의 아픈 현실입니다. 그래서 아, 여기서 우리가 이천십오 년 오월 이십오일 날 오십 밀리미터 시추 케이싱 작업을 하고, 어, 이십육일부터 주기차게 녹취를 정말 저희들이 한 곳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갑바로, 어, 이렇게 덮어 씌워진 모습, 현재 지금 녹취를 하지 못하고 있는 이 안타까움이 지금 남굴사가 처해 있는 안타까운 역사입니다.
어디가? 저 밑에다. 이거 부탁 끼워놔요.
그러니까 찔러놨다니까. 예.
그 그냥 놓는 것보다는 저렇게 돌을 나무라도 끼워 놓으면은 너풀거리지는 않잖아요.
이거는 그냥 치우고.
어, 그 일월 십일일 날, 십일일 날 이제 마지막 제트 모타를 우리 목사님이 오전 내내 안 돼서 오후에 결국 깨져서 올라와 가지고 결국 이제 겨우 교체를 했는데 십사일 날 십삼 점 오 미터가 완전히 깨지는 바람에 파쇄가 되는 바람에 지금 이제 물을 못 빼니까 기존 우리가 녹취했던 시스템 자체가 무력화된 거 아닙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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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지금 할 수 없는 거죠.
예. 그러면 그동안 우리 여기서 이제 구 개월 동안 우리 녹취한 소리 중에 뭐 가장 그 참 최고의 어떤 녹취 중에 하나가 아마도 그 이천십오 년 유월 이일 날 저녁 일곱 시 육 분경에 그 북한 여성의 그 목소리 중에 지난 오월 십칠일 서울 용마산 중앙광장, 그게 이제 최고의 어떤 그 북한 여성의 말수였고, 두 번째는 우리, 에, 목사님 그 뭐죠?
예. 예. 용마산. 예. 예.
그 여기서 이제 녹취음 중에 기억나는 거, 뭐 콤프레서 소리나
뭐 제가 직접 뭐 녹, 녹취를 했으니까 용접하는 소리, 예, 초기에 많이 났고, 그 다음에 이제 드릴 소리.
용접하는 소리, 예, 드릴 소리,
그 드릴은 뭐 우리가 이렇게 나무 뚫는 드릴이 아니라 지하에서 암반을 뚫는 드릴, 드릴 소리.
예, 암반을 뚫리는 드릴 소리, 예,
그 다음에 이제 가장 또 많이 났던 게 차광기, 차광기 소리.
차감기, 차감기 소리,
그 다음에 이제 그 물 퍼는 내용이 많이 났는데, 사람이 물을 퍼는 그 이렇게 발로 수동식으로 발이나 손으로 이렇게 펌프로 하는 그 못, 그 수동식 물 퍼는 소리와, 그 다음에 엔진으로 물을 푸는 소리, 그 다음에 이제 그 콤프레셔,
수동식으로, 어, 초기에 많이 나왔죠. 그리고 이제, 예, 예, 콤프레서 소리가 상당히 요란하게 많이 났죠.
예, 콤프레셔가 굉장히 또 많이 났어요.
네.
그 콤프레셔가 상당한 기간 동안 계속 났고, 그리고 콤프레셔 소리가 또 나면서도 또 이제 작업 소리는 계속 진행됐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또 특별한 그 내용 중에 하나는 뭐냐면, 그 나중에 우리가 이제 그 알게 됐는데, 그 고압 압, 공기를 압축해서 불어넣는 그 시스템이 이 엄청난 큰, 큰 게 지하에 있는 거야. 그게 계속 쾅쾅쾅쾅 하면서 많은 양의 예, 예, 예.
원, 원동기 같은 소리, 원동기 같은 소리, 예, 예,
방앗간에 그 원동기 돌아다니 계속 우리가 이게 들어보면 쾅쾅쾅 이게 막 땅이 흔들릴 정도로 굉장히 큰 진동이 오면서 돌아가요, 보면.
예. 그리고 시골에 예전에 그 정비소에서 쾅쾅쾅 하는 것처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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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저도 이제, 예, 그 소리를 보면서, 아, 그게 전기를 생산하기 위한 그, 그러한 그, 어, 전기를 생성해 가지고 그 이제 전기를 콤프레서만 돌리면 콤프레서가 공기를 압축해 가지고 드릴이나 차광기 쪽에 공격하는 시스템이 많고, 또 이제 한 가지는 올라오면서 이야기했지만 이 집안이 한강하고 이게 좀 높기 때문에 자연 배수가 되어지는 그런 지형이라고 저는 이렇게 정리하거든요.
방앗간, 방앗간 소리처럼. 음. 그렇죠. 고압 공기를 압축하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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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여기서 한 삼십오 미터에서 한 사십 미터 이게 수면 위에 있어요.
자연 배수가 되어지는 정리. 아, 위에 있으니까 결과적으로 자연 배수가 되겠구만.
예. 그렇죠. 여기 지금 이십오 미터로 보면 이 갱도가 그래도 저절로 한강 쪽으로 흘러나가도록 설계가 되어 있는 거지.
그래서 이제 그동안 이제 우리가 요란한 소리를 유튜브를 통해서 공개를 해도 얘들이 폐쇄하지 못하고 고육주책으로 우리 녹음을 못하게 십삼 점 오 미터를 파쇄했다.
예. 예. 그렇죠. 예. 부셔버린 거지, 완전히.
부셔버렸다.
예.
아, 요것이 지금 현실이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지금 녹취를 못하는 가운데서 이렇게 덮어놨습니다.
예. 예.
이렇게 이제 우리 남굴사 기술개발팀들이 지금 연구하고 있고 또 이런 부분들이 앞으로 잘 극복이 되어져서 정말로 이 구 개월 이상의 큰 소리들이 녹취되었던 이 남양주 수석동 현장이 대한민국 남측 땅굴 안보 역사에서 정말로 대한민국 자유주권을 이렇게 수호하는 그러한 역사가 일어날 날이 저는 반드시 오리라 믿습니다. 낙심하지 말고 기도하십시다.
예, 알았습니다.
뭐 하나님이 도와주시겠죠. 저는 하나님이 반드시 도와주리라 굳게 믿습니다. 자, 우리 김성진 본부장님, 뭐 이천십사 년은 그 양주 어, 지하 정말로 그 어, 죽음의 골짜기에서 헌신적으로 일을 해서 땅굴에 어떤 그 실질적인 땅굴, 뻥 뚫린 땅굴을 찾았고, 또 이천십오 년은 또 우리 김성진 본부장님이 지금 서 있는 남양주 수석동에서 정말로 생명을 바쳐서 일했던 이 현장이 이제 십삼 점 오 미터가 완전히 북괴군이 남굴사 녹취 시스템을 무력화시키기 위해서 좀 파괴해버렸는데 지금 마음이 답답하죠?
예, 예. 예, 답답하죠.
예, 그 답답하고 힘든 부분 또 우리 국민들에게 한번 부탁하고 드리실 말 있으면 한 말씀 해주시죠.
예. 이제 민간의 능력이 이제 민간인들이 할 수 있는 능, 이제 최선이었고 그 최선을 다 하고 이렇게 있는데 진인사 대천명이라고 사람이 할 도리를 다 하고 나서 하늘의 뜻을 따른다지만은 이게 너무 힘듭니다. 사-, 솔직한 얘기로 이렇게 한다는 거 왜 그러냐면 저 모든 장비가 하다못해 부속도라도 하다못해 양수기 자-, 자체도 여기에 딱 맞춰 나오는 게 없고 저희들이 개조를 다 해가지고 사다가 개조 구입해다가 개조해서 여기에 맞춰서 이렇게 쓰는 실정이고, 그래도 어렵게 어렵게 그 아직까지는 그 용이하다 그래가지고 했는데, 아, 십삼 점 오 미터 좀에 그 균열이 가고 저 아래에서 작업이 들어오고 해가지고 단단한 청암이 그렇게 할 정도는 의도적인 거 말씀, 어, 의도적이라고 말씀, 이렇게 생각할 수가 없는데 이렇게까지 힘들게 하고 하지만은 이게 국민들의 관심이 없으면은 이게 솔직한 얘기로 맥이 빠집니다.
아무튼 뭐 그동안 이 수석동 현장에서 저 정말로 인천 그 부평에서 진짜 이른 새벽에부터 출근해가지고 어 참 고생했습니다.
예.
그럼 뭐 최선을 다했으니까 하나님이 저는 반드시 도와주리라고 믿습니다.
예.
예, 힘내십시오.
예.
우리 남굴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긍휼히 여겨주셔서 아버지 수석동 현장에 이 진실이 묻히지 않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반드시 땅굴의 진실이 드러나서 자유 대한민국의 주권을 지킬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이 현장이 십삼 점 오 미터가 완전히 지금 무너져 있습니다. 아버지 회복시켜 주시고 대한민국의 자유주권과 한국교주를 살려주시고 아버지 남굴사가 이천십오 년 오월 이십오일 아버지 하나님 정말 이 현장에서 헌신적으로 아버지 이 시간까지 와사오니 아버지 북괴군이 십삼 점 오 미터를 완전히 아버지 무력화시켰습니다. 아버지 극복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고 아버지 끝까지 우리 창호 목사와 우리 아버지 김승식 총괄본부장과 우리 남굴사 모든 아버지 회원들을 지켜주셔서 반드시 이 위기를 극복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위대한 역사가 이 성산에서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